2월 6일 새벽 튀르키예 남부와 시리아 북부 지역을 강타한 진도 7.8 규모의 대지진에 따른 사망자가 3,600여 명을 넘어 4,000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튀르키예는 현재까지 사망자 2,316명, 부상자는 13,293명에 이릅니다. 접경 국가인 시리아에서도 알-아사드 정권이 통제하는 지역 656명을 비롯해 반군들이 통제하는 지역까지 합해서 1,300명이 넘었고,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합쳐서 사망자만 3,600여 명을 넘었습니다. 한 기자는 지진의 현장에서 생방송하던 중 갑자기 여진이 닥친 상황에서 위험에 처한 소녀를 구하기 위해 방송을 중단하기도 했고, 남동부 지역에서 무너져버린 건물 잔해 밑에서 가까스로 생존해 엉금엉금 기어나오는 어린이 등 생명을 구하고 스스로 지켜나가는 마음 아픈 모습들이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튀르키예 가지안테프 지역에서 발생한 이번 지진은 84년 전인 1939년 12월 튀르키예 에르진잔에서 발생한 지진과 동일한 규모로 튀르키예 공화국 성립 이후 발생한 역대 지진 중 가장 강한 재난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가지안테프 지역은 예로부터 지진의 위험이 높은 곳이었지만 지진 전문가들도 이런 경우는 없었다고 말할 정도로 다른 지진과는 달리 동시다발적으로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주민들이 잠든 새벽 시각에 강타해 집과 건물에서 미처 빠져나오지 못한 사람들이 많고, 지진으로 전력망과 도로 등이 끊어지면서 구조 활동에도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노후된 건물들이 대거 붕괴되어 많은 주민이 매몰됐고, 두 차례 강진 이후 여진이 계속되고 있기에 사상자는 최대 8배까지 늘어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10년 이상 이어진 내전 때문에 폐허로 변한 시리아 북부 이들리브 지역도 이번 지진으로 큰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 부상자들로 인해 병원은 마비 상태이고 7년째 의료 활동을 하고 있는 영국인 의사는 한 환자가 쓰고 있는 산소 호흡기를 벗겨내 다른 환자에게 씌워주는 일을 계속하고 있다. 누가 생존 가능성이 높은지에 따라 치료할 환자를 선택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털어놓으며 이날을 최악의 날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최악의 지진으로 여겨지며 사망자가 급속히 증가하고 있는 튀르키예와 시리아 가운데 구조 수색과 치료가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구조 당국의 지원과 도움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길이 임할 수 있도록 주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현재 튀르키예는 인구의 99%가 이슬람화 되었지만 순교의 피가 흐르는 거룩한 땅입니다. 주님을 더 찾고 구해야 하는 이때에 믿음의 선조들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 고난을 받고 순교했던 교회들을 깨우셔서 튀르키예 민족들이 고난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위로와 소망을 가지고 다시 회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한국교회와 온 세계교회가 기도로 힘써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대지진으로 인해 사상자가 증가하고 있는 튀르키예와 시리아 가운데 더 이상의 피해가 생기지 않고 구조와 치료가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튀르키예 그리스도인들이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두렵고 어려운 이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기도로 함께 이겨나가도록 한국교회와 온 세계교회가 기도함으로 국가별 실제적인 도움의 손길이 닿고 주 안에서 소망을 두고 나아가는 튀르키예와 시리아 민족이 되도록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